제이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충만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딱 맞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는 것이 창세기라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고 노아를 구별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을 구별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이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생육의 장면이 창세기에 있고, 그리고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지내며 그들이 번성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충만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그들을 이제 번성케 하셨다면, 그릇을 넓혔다면 그 안을 어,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것이 충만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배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예배로 충만케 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와 신명기로 나아가며, 민수기는 정복에 대한 이야기고 신명기는 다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이야기로 전개가 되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셔서 예배로 충만케 하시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죠. 그 중심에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단순한 한 시간의 예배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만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배로 그럼 뭘 충만케 하는가? 예배로 인하여서 그들은 삶의 가치관과 문화가 형성이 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한 시간의 예배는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다른 종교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열심히 구하고 종교적인 의식을 하고 때로는 요란하게 그들의 신들을 깨우는 종교 행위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뭐 한 시간, 두 시간 종교 행위를 하는 목적은 자신들의 신들에게 잘 보이거나 신들을 깨우는 일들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의 예배는 그 의식의 순서가 정해져 있긴 하지만 그 순서보다도 내용보다도 그 의미가 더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를 보았죠. 출애굽기는 번성함이었는데 이 번성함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번성하는 것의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고 싶었고 그들을 구별하여 내셔서 성막을 만들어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 성막의 주 목적이 무엇인가? 아, 출애굽기 때 자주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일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기 때문에 번제단에서 죄를 씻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성막이 존재해 있던 거죠. 지금 우리의 예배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우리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문화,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뀌어져 나가는 게 우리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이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예배와 우리 지체들과의 예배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눠진다기보다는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라는 단어를 들으면 예, 주일 예배 오시는 분은 몰라, 모르더라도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예배라는 단어를 들으면 수직적 예배와 수평적 예배를 동시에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배 그러면 십자가가 생각나셔야 돼요. 수직적 예배와 수평적 예배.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방적으로 이제 설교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럼 이 받은 말씀을 가지고 반드시 우리 지체들과 함께 나누면서 강화하고 또 자기가 적용해보고 깨달음을 나누면서 더 풍성해지는 수평적 예배를 반드시 병행하셔야 됩니다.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종교가 이런 나눔 그리고 아, 자기의 신들에게 예배하는 것 외에 또 그렇게 나눔을 열심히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예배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 예배, 지체들과의 수평적 예배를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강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우리는 삶의 자리로 들어가서 이제 삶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이제 레위기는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릴 것인가, 어떻게 그들이 충만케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앞에다, 가운데다 놨다면 이제 그 전 단계가 뭐냐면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삶이 바탕이 된 예배인 거죠. 그래서 그들이 부정한 음식을 먹었거나 피를 묻은 채 손을 대었거나 혹은 죽음을 가까이 하였거나 질병에 걸렸거나 이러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삶을 구별되게 살아낼 때에 예배에 동참할 수 있는 거죠. 예배를 중심에 두고 예배를 드린다면 그러면 어떻게 또 살 것인가? 이제 하나님의 가치관과 문화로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동일하죠. 우리 일주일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결한 삶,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도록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산제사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걸 바탕으로 교회에 오게 됩니다. 우리는 늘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짐해서 또 일주일의 삶을 살아냅니다. 정결한 삶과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관과 문화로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레위기는 이런 흐름 속에 있습니다. 우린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하나님 나라 가치관과 문화에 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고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애굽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가나안 땅의 풍속도 따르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광야의 사십 년 세월 동안 애굽의 풍습을, 물을 빼는 거죠. 그리고 사십 년의 세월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 문화로 그들이 새롭게 형성되어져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출애굽 일 세대들이 아직 그것이 다 습득이 되지 아니하여서 일 세대들은 죽고 이 세대들이 그것이 연마되어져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건짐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건짐받을 때 세상의 풍속들을 상당히 많이 정리하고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또다시 이 세상으로 들어가야 되죠. 이제 가나안 땅의 풍속을 멀리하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가정에서 일터에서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이미 한번 말씀드렸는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애굽의 풍속을 버리는 것은 상당히 잘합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술과 담배를 멀리하고 예전의 삶을 정리하고 예수 믿는 삶으로 바뀌었죠. 그런데 가나안의 풍속을 없애고 새로운 성경적 문화, 성경적 가치관을 만드는 것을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한국 교회 내에서 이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든 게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겼는데 집에 들어가서는 아내를 무시하고 아이들을 학대하고 이런 일을 하는 거죠. 교회에서는 정말 좋은 권사님, 장로님인데 회사에서는 직원들을 하대하고 그리고 임금을 잘 주지 아니하고 그들을 자기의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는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이 세상의 관점으로 사는 거예요. 그럼 아유 장로님, 권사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이 물어보면 아유 이 바닥은 다 원래 다 이래 하면서 어, 교회의 생활과 나의 삶의 생활이 에, 에, 동일하지 않은, 즉 이제 가나안 땅의 풍속을 계속 따르게 되는, 내 삶은 정돈했지만 문화를 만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예전에 옛 모습을 버린 것은 참 잘했는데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것이 아직 남은 숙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뭐 칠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가요도 안 부르고 영화도 안 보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힘썼던 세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별된 것은 했는데 이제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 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 문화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 시대의 풍속이 아닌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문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 하나님 나라 관점은 애굽에도 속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도 속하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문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잘 알아야 되고 말씀을 잘 알아야만 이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 더 덧댔던 게 가정 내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이제 가정 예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개인적으로 적용한다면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하나님 나라 문화와 가치관을 좀 더 강화하고 풍성하게 하는 방법은 개인적으로는 묵상을 권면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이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써야 돼요. 아, 제가 그 목회를 하면서 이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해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역자들에게도 자주 이야기를 해요. 우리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행사를 하고 성탄 페스티벌을 하고 절기 때마다 어떻게든 뭔가 이벤트를 만들려고 하는 게 문화를 만들어야 돼요. 사람은 이렇게 뭐 가르치거나 지시하거나 혼내서 교육되지 않아요. 사람은 그냥 문화 속에 젖어들어요. 그래서 그 문화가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레위기를 통하여 또 민수기나 신명기를 통해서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계속 알려주시죠. 제일 먼저 언급된 게 이제 성에 대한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이나 가나안 땅이나 고대 사회에서 성적인 것이 가장 민감한 주제였죠. 근데 이것은 오늘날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 기독교가 이 사회에 나타나는 성적인 문화와 완전히 다른 성경적인 성적, 성의 문화를 만들어가야 되는 거죠. 가정 중심의 성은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성에 대해서 이 세상이 생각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은 성을 굉장히 쾌락의 요소로, 프리 섹스로 자유롭게 즐기는 문화로 만든 거나, 아니면 성은 터부시 돼야 될 금욕의 것으로 치부하는 이 문화가 있죠. 그렇죠? 오늘날의 이 세상은 이 두 개가 같이 늘 공존합니다. 그래서 이 텔레비전이나 미디어에서는 점점 더 이 성적인 것을 굉장히 자유롭게 언급합니다. 가끔 드라마를 보면 깜짝 놀라는 게, 오늘은 스트레스 받고 오늘은 굉장히 업무에 힘들었으니까 클럽에 가서 one night 하자, 이게 이렇게 어, 어, 드라마의 대사로 나오더라고요. 어, 이거 뭐 중고등학생들도 다 보는 드라마였는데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드라마에 이렇게 나올 정도라는 건 이 시대의 문화인 거죠.
어, 제가 그 학익동에 살 때 저희 아내가 어, 어린아이, 우리 아이를 키울 때 어, 놀이터에서 이제 만난 아줌마들이 있었어요. 같은 나이 또래의 아줌마들을 만나게 되죠. 양육을 하다 보면. 그런데 이게 몇 명의 그 아줌마들이 놀, 놀았는데 어, 어, 그 한 번은 아내가 어떤 특정의 몇몇 아줌마들하고는 못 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어, 저녁 아홉 시쯤에 한 세 명의 아줌마가 애들을 다 재운 다음에 애들을 재운 다음에 나이트에 간 거예요. 예, 아줌마들이 가서 어, 그런데 뭐 술 먹고 춤추고 뭐 그러려니 했는데 어머, 이 세 아줌마들이 그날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안 들어오고 안 들어왔다는 건 원나이트를 한 거죠. 그리고 새벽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 이걸 또 이게 자랑 삼아 이야기하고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이 아줌마들이 왜 이랬겠습니까? 처녀 때 그런 삶을 살고 그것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아, 저 아줌마들하고는 더 이상 놀 수 없겠구나, 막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이제 그 성적인 문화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또 한편에서는 이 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죄악시하고 터부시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끄러운 것으로 만들어 버리죠. 이건 또 우리 안에도 또 있어요. 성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 부끄러워합니다. 근데 심지어 부부 사이에서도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걸 부끄러워하고 죄악시하고 그런 경향이 있죠. 어, 경건한 크리스천들 안에 이 성을 굉장히 부끄러운 것으로 죄악으로 여기는 그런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관점은 그게 아니죠. 부부 관계 안에서 풍성하고 연합되어지고 하나 될 수 있는 것이 이 성적인 것인데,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충만히 누리도록 하는 새로운 성경적 관점과 가치관, 문화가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십 장에 그런 그 성적인 내용들이 아주 자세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것이 뭐 남의 아내, 아버지 아내, 며느리, 동성애, 장모, 그리고 짐승과는 수관, 자매, 월경 중에 있는 여인, 고모, 이모, 숙모, 제수씨 뭐 이런 사람들과의 성적인 일을 범한 자들은 그 완전히 죽여버리라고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한 것은 그 당시에 이런 문화가 너무나 팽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인간은 절대 발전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역사 속에 있는 모든 인간들이 다 똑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는 모든 새로운 죄들은 새로운 게 아니에요. 다 역사 속에서 사람들이 다 지었던 죄들이고 때로는 깜짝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옛날 사람이 더 잔인한 그리고 흉측한 죄악들 많이 짓는 것을 보면서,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지금 뭐 더 선해지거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런 일들이 다 일어나고 예수님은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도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문화를 철저하게 배격하고 성경적인 문화를 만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또 여기 언급된 것이 이제 우상숭배입니다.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는 자에 대해서는 돌로 쳐 죽이라고 이야기하고, 접신한 자나 무당과 음란하게 따르는 자들은 또 죽여야 되고, 또 그 자기가 스스로 무당이 되거나 박수가 되거나 이런 사람도 회중 가운데서 없어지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성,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고대 사회에 가장 흔하게 있었던 이런 미신과 무당, 어, 그리고 신들에게 자기의 자식을 바치는 어, 그런 행위들을 철저하게 금하시죠. 지금도 우리에게는 해당이 되는 겁니다. 어, 뭐 점치는 거 우리가 장난삼아 뭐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그것은 어, 혹시 그런 일을 했다면 그건 실수로 넘어가고 이제 앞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늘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조급한 마음을 이용하는 그 사단 악한 세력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절대 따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 사탄 마귀는 우리의 두려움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우리의 영혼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이, 그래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이 마음을 이 우상에게 향하게 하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우상숭배라 하고 동일하게 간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남편으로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면 안 됩니다. 우리 뭐 그, 그 바람 피는 것도 같아요. 그 바람 피는 그 순간이 누가 뭐 바람 피고 싶어서 피겠습니까? 근데 그 마음속에 빈 공간, 외로움, 쓸쓸함을 교묘하게 파고드는 사단의 세력이 있는 거죠. 사탄도 그래요. 우리의 두려움들, 우리의 염려들, 우리의 걱정들을 교묘하게 파고들어서 우상숭배로 나아가게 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문화가 형성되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다른 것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 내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문화가 형성되지 않으면 그 가정을 이끌어가는 다른 문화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문화는 우상숭배로 반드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가정을 이끌어가는 문화는 무엇인지, 예, 우리 가정을 지배하고 있는 문화는 무엇인지, 예, 거의 대부분 예, 우리 소풍 성도님들은 뭐, 뭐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가정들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이게 제일 가정의 중요한 문화로 되어 있죠. 어떻게 하면 애들을 좋은 대학 보낼 것인가, 이게 문화가 돼버리죠. 그래서 친척들끼리 모이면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 어떤 가정은 술이 그 집안의 문화가 되는 거죠. 모이면 무조건 술 먹는, 어떤 집들은 노름이 되기도 합니다. 친척들끼리 모이는 중요한 이유가 고스톱 하려고 모이는 뭐 이런 문화로 형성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그 문화에 젖어든 자녀들은, 예, 자녀들 모이면 네, 또 고스톱을 하거나 모이면 또 술을 마시거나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죠. 부모들끼리 술 먹고 애들끼리 술 먹고 뭐 이런 문화로 형성이 되어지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가 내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이 가정 내에 어떻게 하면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늘 고민하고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 제가 그 미국에 갔을 때 몇 가지 문화적 충격을 받은 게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저에게 이런 문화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하죠. 뭐 우리로 이야기하면 뭐 빕스나 뭐 아웃백이나 이런 데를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는 또 다양한 패밀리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저도 이제 유학을 가서 얼마 있다가 가족들하고 외식을 갔습니다. 그냥 넓은 홀이 있었어요. 여기저기 이렇게 손님들이 앉아 있었고 백인 손님들, 뭐 멕시칸 손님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백인 손님이 네 명인가 다섯 명의 가족 구성원이었어요. 음식들을 가져오더니 그냥 패밀리 레스토랑이야. 그냥 일반 식당인 거죠. 그러더니 가족들이 손을 잡는 거예요. 손을 잡고 아버지가 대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 저는 처음 봤어요. 인생에서 처음 봤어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아, 이게 그 여전히 미국을 이끌어가는 힘이구나. 여전히 경건한 크리스찬들이 이 미국 사회에 많이 있구나. 이 모습에 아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다음부터 애들을 식당에 가서 기도하자 그러면 예, 저를 죽일 듯이 째려봅니다. 예. 그래서 한 번은 손잡고 기도해 봤는데 손은 잡고 있는데 눈은 뜨고 있고 막 이런 예, 모습이죠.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이제 가정 예배 드릴 때 가정 예배를 드리고 손을 잡고 둥글게 하면 모여서 기도를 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문화가 형성이 되면 애들이 거기에 젖어들어서 그냥 그렇게 가요. 그런 비판이나 판단의 영역이 아니고 문화가 형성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일반 식당에 가서 제가 대표 기도하는 것을 아이들이 부끄러워하지는 않습니다. 손 잡는 건 부끄러워하는데 기도하는 건 이제 부끄러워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또 설교를 했으니까 다음에는 손잡고 또 기도해 봐야죠. 예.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강화하고 이 강화된 내용이 삶의 현장에서 문화로 만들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소풍교회 그리고 각 가정 일터에 하나님 나라의 문화가 형성되기로 소망하시고 힘쓰시는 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